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시부모님께서 부의금으로 오만 원을 낸 사실을 알게 돼 섭섭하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양소영 변호사의 친절한 상담소가 소개한 사연인데요. 결혼 십오 년 차에 두 아이를 두고 있다는 A씨는 십 년 전 남편의 남동생 도련님이 결혼했을 때 저희 아버지는 축의금으로 오십만 원을 냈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시부모님이 오셔서 부의금으로 오만 원을 냈다고 전했습니다. A씨는 영이 빠졌나, 봉투에서 돈이 빠져나갔나 한참을 찾고 고민했는데 오만 원이 맞았다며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은 알지만 오만 원 부의금에 서운하고 화가 난다고 전했는데요. 또 시댁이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저도 이해를 하겠는데 그것도 아니다며 두 분 모두 연금을 받으면서 부족하지 않게 지내고 계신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열 배 차이 나는 건 너무했다. 나라도 서운했을 듯. 부의금도 도의적으로 맞게 하면 좋았을 텐데 십 년 전 받았던 걸 기억 못하는 듯 등 다양한 의견을 보였습니다.